형!
요거 한번 견디면은 씨 빼고 가져갈 수 있는데 왜 그래?
형 존 무시하잖아. 형이 뭘 잘못했는데.
이제 이런 자리 안 부를 테니까 먼저 들어가 그냥. 아, 동생이 아직 어려서.
야, 버르장머리 X인데 뭘 투자를 하냐, 대구야?
우리 우정 있잖아.
야, 너랑 나랑 우정이야? 너 옛날에 나 신발 닦아준 새끼야. 닦아, 이 새끼야.
이 닦으면은 투자해줄 거야?
닦으라고 일단은. 어? 뭐 투자를 할게.
유튜브를 우리가 이제 한 명 키우고 있는 친구가 있어.
둘이 싸우면 누가 이겨? 한 대만 때려도 내가 일억 줄게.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아니, 안 할 거면 가고. 야, 계좌번호 뭐야?
그럼 괜찮, 괜찮으세요?
쳐 돌았냐? 저 작전주 같이 했다고 네가 유튜브에 터트려. 터트리고 유튜브 폭발시키면 돼. 어, 현우아, 친구 제약 있어. 거기다 무조건 돈 있는 거 다 집어넣어. 일단 이십만 원 되면 욕심 부리지 말고 바로 빼. 아무한테도 얘기 안 된다 절대로. 너만 넣어.
친구 제약에 돈 다 박아.
어, 투자왕 김태길입니다. 한 주 잘 보내셨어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꿀팁, 어디에 얼마를 투자를 해야지 나에게 좋은 수익이 나느냐 고민 많으셨을 거예요. 제가 지금 단번에 <laughs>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친구 제약이에요. 왜 제가 여기에 투자를 하라고 하느냐, 그래프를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지금 이렇게 어, 떨어지는 이런 추세예요. 하지만 오늘 확인해 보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이거예요. 칠판이 모자라. 나타나 있잖아요. 근데 왜? 왜? 왜 여기에 투자를 안 해? <laughs> 언제까지 월급 뭐 한 푼 두 푼 모아가지고 전셋집 서울에 하나 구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왜 이렇게 성공을 했고 이런 좋은 옷, 좋은 팔, 아 이거 오늘 설명을 드리는 바이 바이 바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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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컷! 야, 그 어디가 좋아 보여? 염주가 좋아?
아, 오늘 다른 거 차고 온 줄 알고.
그리고 내가 글씨 이런 식으로 쓰지 말라 그랬잖아. 야, 너 그리고 말을 왜 이렇게 못하냐? 너 말할 줄 몰라? 연계국어야? 다시 해봐, 지금. 리허설 해봐.
<clears throat> 친구 제약을 와, 와
야, 와후다, 씨, 와후. 야, 사람들이 이래가지고 들어보겠냐? 야, 형 말했잖아. 이거 한 건 제대로만 치면 우리 다 빠지게 산다고. 그럼 잘해야 될 거 아니야. 네가 맡은 역할을. 다시 해봐.
투자왕 친구제약 김태길인데, 김태길입니다. 친구제약에 그, 예, 이게 투자를 하시면은
해, 끝까지 해봐.
전 이게
아니, 방금 전에 이렇게까지 안 절었잖아. 내가 보고 있어서 그래? 왜 리허설 하자고. 친구 제약에 들어오게 하자고. 친구 제약에. 야, 친구 제약에 제약 없이 들어오게 하자고. 내 말은. 지금 우리 이거 그래프 지금 올라가고 있잖아. 우리 다시 사람들 매수하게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하한가가 곧 있으면 칠 거라고 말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우리 자꾸! 야, 올라가면 누가 사, 씨. 고점에 누가 살 건데. 저점에 살 거 아니야. 그럼 그거를 형이 말했잖아. 초반에 말을 해야 된다고. 영상 초반에.
여기까지만 하고,
아니, 그러니까 씨. 다시 해. 큐! 해.
그래프는 일단 여기까지만 이게 올라갔고 상한가가 아니기 때문에 한 요 정도에서 여러분들 사셔서 투자를 하시면은 요 이렇게 살짝 내, 내려갔다가 조금, 조금 위로 올라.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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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야. 왜 이렇게 말을 못해?
어렸을 때
웅변학원이라 다녀야 되는 거 아니야?
어렸을 때 다녔었는데
아, 다녔, 그러니까 다녔는데 왜 말을 못하냐고. 아, 친구 제약의 장점을 일단 말해야 될 거 아니야. 뭐 예를 들어서 코로나 말고 또 다른 이제 코로나가 생길 수도 있다. 뭐 다른 병이 생길 수도 있다. 근데 여기 친구 제약 연구진들 빠진다 이런 내용을 말해줘야 할 거 아니야. 그래야 들어올 거 아니야. 구라쳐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우리 그렇게 해야 돈 벌잖아, 태길아. 아, 씨.
진짜 긴장해가지고
아니, 긴장을 왜 해? 전공이 영화과라며. 그리고 원래 비제이도 했다며. 그래서 너 뽑은 거 아니야. 너한테 투자를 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우리가. 아, 너한테 투자를 하는데 투자한 만큼의 네가 뭔가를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당장 올려야 돼.
한번 다시.
자, 큐.
예, 이게 친구 제약이 여기서
아니, 아, 야, 이거 몇 시간째 찍는 거야 지금? 야, 지금 당장.
아, 왜 영상 안 올라와? 어? 영상 왜 안 올라와?
지금 이 절잖아. 한마디를 못해. 지금 나 이거 지금 두 시간째 하고 있어. 내가 얘 뽑지 말자 그랬잖아. 아, 몰라, 형이 해.
가있어, 가있어.
아, X 짜증나.
이거 오늘 찍은 영상이야?
형님이 그때 피드백 주신 대로 하긴 했는데,
야, 누가 씨발 요새 이거 그래프를 그림으로 그려서 해? 자료 첨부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프 캡처해가지고. 그리고 이거 이거 내려간다고 누가 하래? 쭉 올라간다고 해야 사람들이 살 거 아니야. 내려가면 누가 사 이거를.
그래서 아까 제가 여기까지 그렸는데 태건이 형이
핑계 대지 말고 핑계를 씨.
죄송합니다.
야, 태건이가 병이냐?
아니 아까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이게 더 뚫고 올라갈 거니까 최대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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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야 사지 사람들이.
여기 보시면 제가 아까 여기까지 그렸는데 여기 증거.
증거 있어? 이쪽 이쪽 구간이 사람들이 제일 많이 사는 그 구간인데 여기서 다 들어와야 우리가 떨굴 건데 떨군다고 미리 얘기를 해버리네? 여기 다 팔아버리라고? 야, 태길아, 일하기 싫어?
네? 아니요.
내가 옷 꼬라지 이렇게 다니지 말랬지. 바지 뭐 고무줄 바지에 내가 군번줄 빼랬지 이거.
아, 죄송.
기사까지 첨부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세계 최초로 임상실험 삼 회 성공. 이런 기사를 띄워줘야 사람들은 믿을 거야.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걸 믿어. 네 꼬라지를 보고 누가 믿어. 우리가 지금 이거 올려놓으면 뭐해.
아 그러니까 내가 기사 기사 지금 올리지 말라 그랬잖아요. 영상 올리고 올리려고. 아, 알았어, 일단 끊어.
야, 태형아 일로 와봐.
아, 이거 어떻게 할 거야?
네가 왜 내려가라고 했었어? 얘한테?
네, 아까 제가 이쪽에 올렸는데 어?
너 언제? 야, 내가 언제?
아까, 아까 저
아니, 그러니까 여기까지 네가 꽂았는데 네가 여기서 들어오라고 했어, 안 했어? 그 말 안 했잖아. 내가 그 말, 그 말하는 거야. 그래서 다시 그냥 그럴 바에는 내려서 매수를 하라고, 매수하게끔 유도하라고 한 거 아니야. 내가 이렇게 하라 그랬어? 너 형한테 내가 그렇게 하라고 말했냐? 나 X냐? 아니, 아무튼 아, 다 닫고. 형 지금 빨리 이거 영상 올려야 돼. 기사를 먼저 올릴 때잖아 지금.
기사를 먼저 올리는 게 맞아. 기사를 올려야 얘가, 얘가 첨부를 하지.
그게 맞아?
그럼.
제가 전화 좀 하고 올게. 여보세요?
태길아,
네!
아, 기사 내리지 마세요.
돈 벌 거지?
에?
지금처럼 이렇게 구질구질하게 저 살아갈 거야? 너야말로 씨, 무슨 네가 뭐 전셋집 자가 얘기를 하고 있어. 고시원 살면서. 아, 너희 가지고 있으라는 돈 어디다 놔뒀어?
그 집에.
고시원에?
네!
경찰들이 고시원 털면 어떡할 거야? 돈 다 주겠네? 다 줄라가네 경찰들? 나라에 환원을 해 그러면은.
네, 그 침대 밑.
침대 밑에건 천장이건 경찰들이 안 뒤지겠냐고. 차에 넣으라 했잖아. 형이 대포차 하나 줬지. 차 밑에 열어갈 때 거기 넣으라고 했잖아. 일단 여기서 대충 찍, 대충 빨리 찍어. 이거 그래프 캡처 띄운 다음에 여기까지 올라간다고 표현을 해.
예.
빨리 찍어. 형 태관이랑 할 얘기 있으니까 이거 찍고 있어.
네! 친, 제약? 친구 제약. 새끼들. 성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투자왕 김태길이었습니다. 네. 다 찍었는데? 어디 간 거야?
형님.
김태기?
그러니까 어차피 씨발 걸려도 김태기 다 뒤집어 쓴다고.
아, 그래?
그러니까 저 새끼 쓰지 않고 우리가 하지.
아, 저 새끼 좀 불쌍하긴 하네, 근데 그러면.
아, 뭘 불쌍해. 어차피 깜빵 가도 경제사범 원래 몇 년 안 살아. 일 년 살다 나와.
와, 씨발.
어때 뭐 씨.
족같은.
너 뭐하냐?
네, 아, 저 다 찍었습니다.
올려, 그럼 X나 뭐해? 야, 빨리 올리라 그랬잖아.
아, 네, 바로 그러면.
올려, 빨리.
예?
야, 태건아. 태길이한테 너무 뭐라 하지 마.
아, 저 새끼 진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아, 씨.
야, 너 뭐라 하지 마라. 우리 대신 깜빵 갈 건데.